얘들아, 우리 숨바꼭질. 어? 애들이 다 어디 갔지? <laughs> 잡혀갔어. <laughs> 아까 인간들한테 다 잡혀갔지 뭐야. 인간들한테 잡혀갔다고? 어떡해 어떡해. 구하러 가야 되는데. 빨리 구하러 가자. 내가 모두 얼려버릴 테야. 내 친구들 다 잡아가다니. 그래 그래, 같이 가. 나도 같이 가자. <laughs> 두리야, 오늘도 귀신들 많이 잡았다. 응, 그래, 루나. 정말 우린 대단한 것 같대. 그러게. 인간들을 괴롭히는 귀신들은 다 우리가 잡아야지. 이거 놔줘, 이거 놔주라고. 그냥 애들을 놀렸을 뿐인데 왜 잡아오는 거야? 애들을 놀린 게 아니라 애들을 겁박을 줬잖아. 놀이기구가 얼마나 위험하게 운행되던지. 꾸러기 버려. 찾았다. 너희 인간들. 내 친구도 내놔. 빨리 내려놓지 못해? 아님 내가 얼려버릴 테다. 어? 너희들은 뭐야? 새로운 귀신이다. 빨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닐까? 케르베로스, 저 귀신들을 해치워. 케르베로스 난 무서운데. 안 되겠다. 친구들을 더 모으자고. 나와라 내 친구들. <laughs> 쪽수로 우리가 이길걸. 하하하하하. 빨리 저 케르베로스를 없애버려야겠어. 내가 날려보내줄게. <laughs> 날려보냈다. 아니, 케르베로스가 날아갔어. 어떡하지? 아, 신비랑 금비를 부르면 돼. 누나. 신비야, 금비야. 무슨 일이야? 저 귀신들 뭐야? 우리는 친구들을 구하러 왔어. 우리 친구들 빨리 내놔. 어림도 없다. 그렇다면 너희들을 두 명으로 만들겠어. <laughs> 어떻게 된 거고? 내가 두 명이냐? 안 되겠다. 나도 이런 마법 버릴 수 있거든. 너희들도 두 명으로 변해라. 야! 어떻게 된 거야? 도플갱어. 이거 생각 밖의 일인데 어떡하지? 나 두 명 되기 싫단 말이야. 빨리 원래대로 돌려줘. 안 되겠군. 그럼 우리 게임을 하자. 갑자기 게임은 무슨 게임? 이기는 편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거야. 그리고 우리가 이겼을 땐 귀신을 모두 풀어줘. 그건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. 손해 아니야. 한번 해보자 그럼. 그래, 내가 먼저 문제 내볼게. 내 친구 충목귀가 너희 친구들을 모두 알로 만들었지. 내가 너희 친구들을 납치해서 알로 만들었어. 너희 친구들을 맞추면 풀어주고 아니면 이 알 상태로 내 새끼로 만들 거야. <laughs> 진짜 이 부분만 보고 맞춰야 돼.
먹고 눈만 보고 맞추라고. 아, 알겠다. 강림이 아이가 강림이. 왜 이렇게 쉽게 맞추는 거야? 조금만 참아래. 고마워. 이제 숨을 쉴 수 있겠어. 아, 다음 알을 갖고 올게. 이렇게 쉽게 맞출 줄 몰랐는데. 다음 부분은 신발만 보이는데. 오, 보라색 치마. 아, 우리 예쁜 가은이 아니가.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맞추는 거야? 금비야 고마워. 이번 알은 어려울걸. 이번에도 눈이네. 빨간 눈. 빨간 눈은 뱀파이어. 뱀파이어 친구라면 이안이다. 잘생긴 이안이. 아, 모두 다 맞췄군. 아이, 어떡해.
너희들 가만두지 않겠다.
어예, 내가 다 맞췄다. 원래대로 우리 돌려줘. 으, 분하다. 야, 와, 원래대로 돌아왔어. 우후, 금비 최고. 뭐 이쯤이야. 이제 너가 문제를 내. 알았다. 모래 속에 네 친구를 맞춰봐라. 이렇게 쉬운 문제를 나 자신 있다고. 오호, 이거를 보니까 적목귀.
고마워. 후후후. 역시 도플갱어야.
후후후, 우린 친구잖아. 또 맞추러 가볼까? 후후후. 이건 배그기야, 배그기. 땡, 틀렸다. 뭐라고? 왜 틀린 거야? 더 자세히 봤어야지. 얜 백의제붑이다. 아까 너 따라왔는데 실망이야. 미안해. 이번엔 꼭 맞춰야지. 여기 하얀 뿔이 있는데, 아, 하얀 뿔이면 야적이야. <laughs> 땡, 틀렸다. 뭐라고? 이게 어떻게 틀릴 수가 있어?
으, 너무 화가 나는데 너 아까부터 따라왔는데.
<laughs> 먹고 두 문제나 틀렸네. 이야, 금비 최고. 억울해. 우선 약속은 약속이니까 너희 친구들 한 명만 돌리면 오면 되겠지.
나도 돌려줘. 나도.
에이, 안 되겠다. 그래라, 얍! 하리가 또 두 명이야. 내가 하리야. 아니야, 내가 하리야. 내가 하리라니까. 너 왜 따라하는데? 아니야, 내가 하리야. 넌 또 뭐야?
뭐야, 하리가 3명이나 됐네. 어떡하노? 흐흐흐, 3명의 하리 중 노란색 하리를 찾으면 원래대로 돌려줄게. 흐흐흐. 모코, 이미 끝난 게임 아니었나? 아니야, 잘 보라고. 어느 컵으로 들어갈게. 모코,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이 컵이었나? 이 컵이었나? 친구들, 어떤 컵이었어요?
1번이었어요.
1번이야. 그래, 친구들 말처럼 1번을 골라야겠다. 오, 찾았다. 아니, 이럴 수가. 우후, 고마워요, 친구들. 그래. 뭐야, 네가 이길 수 있다며. 다행이다. 이번에는 내가 문제 내줄게. 이 중에서 웬디고를 찾아야 된다. 흐흐, 나도 자신 있다구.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 어디로 놓쳤나? 어디로 갔지? 어디야? 세 번째인가? 두 번째인가? 뭐지? 이제 문제 맞춰라. 나도 친구들한테 물어봐야겠다. 이모기, 어디에 있었어?
나도 잘 못 봤긴 한데
빨리 얘기해줘봐.
3번에 있었던 것 같아.
에이, 틀렸잖아. 으흐흐, 너희 귀신팀이 졌다. 뭐야, 뭐야?
왜 나한테 신경질이야? 너도 틀리고.
너 때문이야. 너희끼리 싸우지 말고 약속대로 너희들 다 잡아간다. 싫은데 싫은데 어떡해.
너가 처음부터 퀴즈 잘못 풀렸잖아. 그래, 그래. 도플갱어 너가 잘못했어.
그래, 너가 나만 맞췄어도 나 먼저 도망갈 거야.
나도, 나도, 나도 도망가야지.
아림도 없다. 너희 둘 귀신은 꼭 잡을 거다. 나와라, 고스트볼. 아, 싫어, 싫어.
나도 싫어. 너 때문에 도망가도 못 가고. 다 너 때문이야.
아니야, 너 때문이야. 금비 대단해. 친구들끼리 저리 싸우면 어떡하노?
그래, 단합이 안 되니까 저렇게 틀리는 거지.
으흐, 우리 서로 친하고 사이좋은데.
친구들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
더 재미난 이야기로
또 만나요. 안녕.